안녕하세요. 보드룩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GLE 63S AMG입니다. 2020년 6월식으로 7,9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현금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패들 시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7,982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입니다. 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버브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